자, 이제 실제 문제에서는 메넬라우스의 정리는 삼각형에서요, 이런 복합도형 형태의 삼각형에서 변이 4개가 등장하고 그 두 개의 변의 길이의 비는 주어지고요. 두 개의 변의 길이의 비는 주어지고 두 개의 변의 길이, 이거는 주어지고 두 개의 변의 길이의 비는 안 주어질 때의 문제예요. 안 주어질 때 이 안 주어진 두 개의 변의 길이의 비를 구할 수 있는 그런 정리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요. 지금 이런 도형의 문제는 여기서뿐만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거는 그냥 이렇게 생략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이런 그림을 가지고 선생님 설명을 해야 되겠네요. 자, 이 그림에서요. 지금 변이 몇 개죠? A, B, A, B, 그 다음에 AC, 그 다음에 BD, 그 다음에 EC, 이렇게 네 개의 변이 있습니다. 이 중에 지금 D는 AC의 중점이라고 하는 것은 AD 대 DC가 1대 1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AE 대 EB가 2대 1이라는 것은 얘 대 얘가 지금 2대 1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EF의 길이가 2일 때 CF의 길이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 얘를 X라고 하면 얘를 구하고 싶은 건데요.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AB와 AC의 비는 주어졌죠. 그런데 CF의 길이를 구하려고 하면 CF 대 FE가 이게 몇 대 몇인가를 알면 되겠네. 이거를 알면 되겠어. 그랬을 때 지금 어떤 때? 지금 EC와 BD의 변의 길이를 모를 때 우리가 개념 얘기할 때 자른 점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지금 BD와 CE의 변의 길이의 비를 모르는데 뭐를 구하고 싶으냐 하면 CF 대 FE의 비를 구하고 싶단 말이에요. 이때는 그러면 얘를 자른 점으로 보는 겁니다. 얘를. 그렇게 하고 메넬라우스의 정리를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지금 여기 삼각형 AEC를 기준으로 하면, 삼각형 AEC를 기준으로 하면 지금 DB는 AC, EC와 A의 연장선을 자른 거예요. 삼각형 AEC를 기준으로 하면 AC, EC와 A의 연장선을 자른 거라. AEC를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C에서 출발을 해볼게요. 그러면 CD 안 자른 점에서 자른 점, 자른 점에서 안 자른 점 DA 곱하기 A에서 A가 안 자른 점이니까 자른 점 B까지 AB, 그 다음에 BE, E가 안 자른 점이죠. 그러면 자른 점 EF, F, C는 1이 되겠죠? 그러면 CD 대 DA는 지금 1대 1이고 곱하기, 그럼 AB 대 BE는 3대 1인가요? 3대 1 곱하기, 그 다음에 EF 대 FC는 2 대 X가 1이 되겠다는 거지. 그럼 X분의 6이 1이므로 X는 뭐가 되는 거예요? X는 6이 되는 거네. 6. X의 길이는 얼마가 된다고요? 6이 된다고요. 지금 여기서는 C에서 출발하는 방법으로 했는데 이 방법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다른 방법을 써서 정리를 해 나갈 수도 있겠죠. 그런데 얘는요, 사실은 이 메넬라우스의 정리가 아니라 이런 방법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AD 대 DC가 1대 1이고요. 지금 AE 대 EB가 2대 1인데 어떤 방법으로 D를 지나서 CE의 평행인 선분을 하나 그려줍니다. 얘와 얘가 평행이 되도록. 그래서 이 점을 H라고 합시다. 그러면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 몇 번? 2번이 생각나겠죠? 그러면 AH 대 HE도 1대 1이 돼야 돼. 그러면 그러면 1대 1대 1이고요. 얘하고 얘가 평행이니까 그리고 얘하고 얘도 같아지겠네. 그러면 EF의 길이를 X라고 하면 삼각형 BHD에서요. BHD에서 EF의 길이를 X라고 하면 HD의 길이는 뭐가 돼? 2X가 되겠죠? HD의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에서 여기를 X라고 하면 여기는 2X가 될 거다. 그런데 삼각형 AEC에서 지금 중점이고 중점이야. AEC에 따라서 HD가 2X면 EC는 몇 X? 4X가 되겠죠. 그럼 얘가 4X면 여기는 3X가 돼서 EF의 길이의 몇 배? 2배가 되겠네. 따라서 이렇게 풀어도 CF의 길이는 2 곱하기 3 하면 6이 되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2번 풀어봅시다. 2번. 여기 중점, M이 AB의 중점이라고 그랬는데요. 지금 1번과 똑같은 문제입니다. 중점이면 AE, AM 대 MB가 1대 1이 되는 거고요. AN 대 NC가 2대 1이다. 2대 1이다. 그랬을 때 CP 대 PM, BP 대 PN을 구하라. 자, 아주 굉장히 좋은 문제인데 어떤 측면에서 그러냐면, 자, 이거 보세요. 이거 하나 이렇게 생략해 볼게요. 지워주고 나면요. 자, CP 대 PM을 구하고 싶어요. CP 대 PM. CP 대 PM을 구하고 싶으면 그때는 이놈을 뭐로 봐라? 자른 점으로 봐라 이거야. 그러면 얘들이 자른 점이고요. 지금 얘도 어디서 출발을 하면 되겠습니까? A에서 출발을 한다고 하면.
A에서 출발을 한다고 하면 AN, A에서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 AN, NC 곱하기 CP, PM 곱하기 안 자른 점이니까 M이 MB, BA가 1이 되겠죠? 그러면 AN, NC는 2대 1이고 곱하기 CP, PM 곱하기 MB 대 BA는 어떻게 됩니까? MB 대 BA는 1대 2가 되겠죠? 이것이 1인데 그럼 이놈 약분해주면 따라서 CP 대 PM은 1대 1이 되겠네. CP 대 PM은 1대 1이 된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지금 뭐를 구하고 싶으냐면 CP 대 PM은 이런 방법으로 1대 1로 했고요. 1대 1로 구했고 뭐를 구하고 싶으냐면 BP 대 PN을 구하고 싶어요. BP 대 PN. 이때도 이놈을 좀 살짝 생략을 하고요. BP 대 PN을 구하고 싶으면 그때는 얘를 자른 점으로 봅니다. 얘를 자른 점으로. 그랬을 때 A에서 출발을 한다면 AM, AM, 그 다음에는 MB로 가야죠. MB. 이제 패턴을 얘기를 했으니까. 그 다음에 B가 안 자르면 BP 대 어디로? PN으로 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N에서 어디로 가야 돼? NC 대 CA는 1이 되는 거죠. 따라서 AM이 중점이니까 지금 1대 1이고 얘 대 얘가 2대 1이란 말이야. 그럼 AM 대 MB는 1대 1이고요. 곱하기 BP 대 PN 곱하기 NC 대 CA는 1대 3이 되는 거예요. 얘가 1이니까. 그러면 BP 대 PN은 3이 되고요. 그럼 BP 대 PA는 3 대 1이 되는 거죠. BP 대 PA는 얘는 3 대 1이 된다. 자, 우리는 2번 문제를 통해서 메넬라우스의 정리를 이용해서 푸는 그런 조금 더 활용이 되는 메넬라우스의 정리에 대한 좀 문제를 푸는 지금 깊숙한 문제까지 한번 다뤄봤고요. 1번, 2번은 이것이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도 가능한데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다른 방법으로 좀 풀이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